이천십칠 년 팔월 육일 아중이와 보검이가 태어난 지 이십육 일째 되는 날이에요. 예. 오른쪽 아이가 보검이, 왼쪽 아이가 아중입니다. 아중이가 더 잘 먹고 더 잘 움직이고 더 활동적인데 아중이가 더 작고요. 보검이가 약간 더 커요. 예, 보검이 모습이고요. 여기 아중이에요. <laughs> 아이고, 좀 발톱에 걸려가지고. 아중이, 보검이 둘이 이렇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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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붙여주면은 네, 저렇게 놀지요. 응, 중기야 기다려봐. 응, 중기도 옆에서 자기도 올라오고 싶다고. 응, 중기는 얘들 아빠지요. 요렇게 지금 올라오고 싶다고. <laughs> 예, 좀 이따 올려줄게. 아중이 그리고 보검이. 예, 중기 이제 막 이러다 가끔가다 넘어올 때도 있고 그래요. 보검이 졸립냐? 졸려? 아중이는 아직 또랑또랑하네요. 저러다 또 자요. 얘 또 자죠? 자는 모드로 가죠, 둘이. 음. 이제 이때 아빠 중기를 올려줄까요? 자, 계단을 이렇게 해주면 벌떡 올라왔죠.
음, 아빠 중기가 오히려 애들 얼굴을 더 많이 핥아줘요. 근데 아빠라서 그런지 딸 사랑인지 아중이만 많이 핥아주고요. 보검이는 잘 안 핥아줘요. 아중이 얼굴이 저렇게 깨끗한 게 아빠 중기가 얼굴을 계속 핥아줘서 얼굴 깨끗하고요. 보검이는 네, 아직 얼굴이 예, 보시듯이 어? 이번엔 중기가 왔습니다. 또 핥아주네요. 되게 얘네 아이들은 엄마보다 아빠가 더 많이 사랑하는 거가 아닌데. 네, 엄마는 좀 육아에 지친 것 같고요. 엄마 서류리는 거실에서 어, 제가 따로 좀 쉬게 해줍니다. 종종. 네, 맨날 젖 물리고 애들 핥아주고 그런 게 지쳤는지 요즘 잘 안 핥아주고 젖 주는 것도 막 좀 피해 다니고 가끔 주고 그래요. 아직 이빨이 자라지 않아서 사료는 먹지 못하고 있고요. 불린 사료를 줄까 이제 생각 중인데. 예. 아이고 중기야.